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애플 비전 프로에 관한 영상은 거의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예, 제목은 제가 일주일을 이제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만에 애플 비전 프로를 <laughs> 반품하기로 결정한 이유. 예, 이 이유에 대해서, 저의 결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결정한 거는 충분히 예상했어요. 이게 불편하잖아요. 딱 봐도. 그래서 뭐 매장에서 시연할 때도 좀 불편함을 느꼈었고, 무겁고, 가져오자마자 이제 언박싱 하면서 굉장히 무겁다. 그리고 광대뼈가 너무 아프다. 뭐 이런 거를 얘기를 제가 반복해서 했었잖아요. 그래서 뭐 충분히 불편함은 감수하고라도 한번 써볼까 해서 계속 써봤어요. 그리고 궁금하기도 하고, 예, 그러기 때문에 계속 써봤는데 너무 불편하고 무겁고 그거가 뭐 이거를 써서 즐기는 컨텐츠의 즐거움에 비해서 그게 더 큰 거예요. 불편함이 더 크게 느껴져요. 그래서 아니 여기서 정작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예, 그 브라우저 사파리 켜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왜냐면 전용 앱이나 뭐 전용 컨텐츠나 이런 게 많지는 않거든요. 아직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일주일간 보여준 것처럼 그게 거의 전부라고 보여도 과언은 아니다. 그러니까 아이패드 앱까지 포함하면요 굉장히 많아지겠지만, 그리고 이 애플이 지향하는 바가 공간 컴퓨팅이라고 해서 아이패드나 맥북에서 할 수 있는 거를 동일하게 큰 화면을 통해서 공간의 제약 없이 한다. 그래서 공간 컴퓨터라고 부른 건 충분히 이해는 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편하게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나 그 맥북이나 그리고 대형 모니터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굳이 애플 비전 프로를 이 무겁고 불편한 땀까지 차는 이 제품을 착용하고 해야 되나라고 생각했을 때 보면 저 개인적으로는 아니다 라는 결론이 났어요. 그래서 저는 반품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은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이게 처음에 이걸 살 때도 그 애플 직원한테 물어봤거든요. 이거 사용하다가 어지러우면은 반품할 수 있냐? 그러니까 2주 전에는 무조건 반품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착용해보고 결정을 하려고 했던 건데, 처음에는 그 UI가 너무 아름답잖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그냥 창을 가지고 노는 그 사용 방법만, UI, UX만 경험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재밌고 신선하고 그래가지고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또 잠시 다 익숙해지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그래서 그거보다 이 렌즈가 바로 눈앞에 있잖아요. 그 밝은 렌즈가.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지러움은 덜하지만 눈부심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를 장시간 착용하면은, 장시간이라 그래봤자 제가 최대로 착용한 게 한 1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1시간 이상 이걸로 뭔가 영화를 보기에 저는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왜냐면 여기 눈주덩이가 진짜 밤탱이가 된 <laughs> 것 같은 느낌. 이 이마 쪽이랑 여기 광대 쪽이 너무 눌리더라고요. 이걸 그렇다고 다이얼을 풀러서 이제 사용하게 되면 또 이제 빛이 보이고 밑에, 그런 식이기 때문에 이걸 몰입감 있게 보려면 좀 타이트하게 조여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 1시간 정도 좀 보면은 그 눈에 잔상 같은 게 생겨요. 저 같은 경우에 저만 좀 특수한 경우인지 모르겠는데 와이프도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장시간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어렵겠구나. 그리고 시력에, 눈에 분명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눈도 부시고, 그리고 이게 되게 쨍한 화면이거든요. 저희가 빔 프로젝터 벽에 반사되는 그 빔 프로젝터 화면을 보는 것과는 굉장히 달라요. 그리고 오히려 모니터 화면에 가깝죠. 근데 그 모니터를 바로 한 3cm 정도 대구선 보는 것과 비슷한 거잖아요. 왜냐면 디스플레이가 바로 눈앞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저는 이 헤드셋이 타입이라는 폼 팩터 자체가 이거는 지금 유튜브 컨텐츠 만드는 유튜버들은 굉장히, 왜냐면 유튜브가 각 딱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컨텐츠 만드는 사람이나 아니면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이 기반한 생태계에 기반한 앱이나 서비스를 개발해야 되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 담당자들이 이거를 사서 당연히 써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언젠가는 이게 가벼워지고 눈에 부담도 안 되고 그런 문제점들이 다 해결이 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태계에 미리미리 사업적인 기회를 찾아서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사람들한테는 적합한 기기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일반 소비자, 아직 컨텐츠나 서비스가 여기에 최적화된 그런 컨텐츠나 서비스가 많이 없는 상황에서 일반 소비자가 이 제품을 굳이 쓸 필요가 있냐? 저는 없다고 봐요. 그냥 호기심 차원의 돈이 진짜 남아도는 사람이라면은 써봐도 되겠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저 일반적으로. 그런 분들은 이걸 굳이 쓸 필요는 없다. 그냥 애플 매장에 가서 정식 출시되면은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시연을 한번 해보는 거 정도로 저는 충분한 경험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영화 좋아하는 사람은 이걸로 영화를 굉장히 감상을 하는데 최적화된 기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저도 영화 되게 좋아하고 집에 빔 프로젝터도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빔 프로젝터로 보는 게 훨씬 편하고 좋아요. 예, 그리고 여기 공간 사운드가 있지만, 그러니까 밖에서 혼자 볼 때는 오히려 그러니까 큰 프로젝터 화면이나 모니터 등을 이용할 수 없는 외부 환경에서 이 제품을 쓴다고 하면은 활용성이 극대화되는 건 맞아요. 근데 그런 시간은 길지도 않잖아요. 이동 중에 뭐 이제 출퇴근하는 시간에, 등하교 시간에 이거를 뭐 버스나 지하철에서 볼 수는 있겠죠. 예. 그렇지만 그런 시간이 굉장히 짧거나 뭔가 불안정한 환경인 경우에 가만히 앉아서 오랫동안 여기에 몰입할 수 없는 그런 환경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 기기의 활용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그 영화 감상용으로 이거를 사는 것도 저는 비추천이에요. <laughs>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오래 끼고 있는 것 자체가 불편하고요. 예, 그리고 눈이 굉장히 부십니다. 예, 제가 굉장히 물의 길이라는 아바타를 극장에서 두 번 봤거든요. 3D로. 그런데 그게 너무 좋아서 한 번 더 보려고 그랬는데 30분을 못 버티겠더라고요. 진짜 너무 눈이 부시고 그래가지고. 이건 뭐 저 개인만의 특성일 수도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장시간 착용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기기다라는 말씀을 저는 반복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런 뭐 밖에서 혼자 가만히 앉아 있는 시간도 없고, 그리고 제가 가는 곳이라면은 대형 모니터나 최소한 아니면은 빔 프로젝터가 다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제품을 제가 정말 각 잡고 이걸 한번 샀기 때문에 저는 반품 같은 거 진짜 안 하거든요. 제가 왜냐면 판매자 입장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아무리 제가 활용하려고 해봐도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컨텐츠 찍는 시간 외에 이 제품을 따로 사용한 시간은 단 한 시간도 없어요. 그러니까 컨텐츠 찍고, 물론 그 컨텐츠가 좀 넉넉하게 1시간 정도 찍고선 거기서 편집해가지고 30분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거긴 하지만, 그러니까 하루에 한 2시간? 맥시멈 2시간? 예, 그 이상을 착용한 적이 없습니다. 예, 이 570만 원, 거의 600만 원에 육박하는 장비를, 물론 제 맥북도 그렇게 쓰지도 않아요. 왜냐면 요즘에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일들은 아이패드나 스마트폰으로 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어디 사무실에 와도 여기도 그렇고 집에 가도 그렇고 32인치 모니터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그냥 모니터 보면서 눈의 피로도나 얼굴 압박이나 목이나 이런 피로도 전혀 없이 편안하게 생산성 작업이나 일들이나 아니면 뭐 유튜브 감상이나 이런 것들을 다 할 수가 있잖아요. 밥 먹을 때는 아이패드 같은 거 저는 켜놓고 밥 먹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끼고 밥을 먹는다? 상상할 수조차 없어요. 너무 불편하고요.
예. 그래서 이거는 한마디로 이제 제가 왜 반품을 하는지, 왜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는지를 말씀드리면은 불편함이에요. 예, 이 불편함을 극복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아무리 애플 제품 좋아하고 제 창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플 빈티지 컴퓨터 100대 이상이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laughs> 이 제품을 소장하는 거를 포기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이 딴 얘기지만 이 제품을 언박싱 안 하고 박스를 보관한 상태로 아마 한 20년 정도 보관하고 계시면은 이 하나의 제품은 이게 1세대잖아요. 이런 게 항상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컬렉터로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 10개 정도 사다가 집에다 진짜 박스 포장 하나도 손상하지 않고 까지도 않고 한 20년 있으면 저는 이거 한 최소 한 2천만 원, 3천만 원에 팔 수 있다라고 <laughs> 장담할 수 있어요. 진짜로. 예, 그래서 투자용으로는 괜찮다. 예, 그리고 사업의 기회를 찾기 위한 거나, 예, 뭔가 개발자의 최신 트렌드를 보고 싶은 분들, 예, 미래의 차세대 컴퓨팅, 공간 컴퓨팅이라고 이제 애플에서 정의를 했잖아요. 그런 경험을 해서 뭔가 사업적인 기회나 이런 걸 찾고 싶은 분들은 당연히 사용하는 게 좋다. 하지만 이걸 그냥 소비자로서 뭐 컨텐츠 감상용이든 뭐든 간에 특히 현재 이 시점에 앞으로 가면 당연히 앱과 서비스들이 최적화된 그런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빠른 속도로 늘 것 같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 그럴 것 같지도 않은 게 저 같은 사람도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죠. 이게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출시된 지 딱 일주일 됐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2주 이전에는 다 반품할 수 있어요. 그래서 <laughs> 반품이 엄청 들어올 거다. 예, 미국 이외의 국가들에서 지금 이 reselling 하에서 가격이 부풀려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안 풀렸기 때문에 <laughs> 가격이 부풀려진 거지, 이 제품이 정말 소비자한테 너무나 매력이 있는 제품이어서 그 이제 프리미엄이 붙는 게 아니라는 점도 저는 명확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실 분들은 제가 앞서 말했던 사업적인 기회, 개발자, 그리고 이 트렌드를 좀 연구하고 싶은 분들 맞아요. 하지만 소비자한테는 아직은 시기상조인 제품임에 틀림없다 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마 한 2주 써보시면, 저는 일주일 써보고 포기했잖아요. 눈의 잔상이나 너무 이제 시력이 떨어지는 것 같은, 예, 어지럽진 않아요. 크게 어지럽진 않은데 눈에 분명히 제 뇌피셜이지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제품이잖아요. 사실 눈 앞에서 바로 한 2cm에서 번쩍번쩍 영화나, 예, 그런 걸 보다 보면 번쩍번쩍 한단 말이죠. 예.
그래서 저는 이걸로 영화 감상하는 거를 포기했습니다. <laughs> 예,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이게 아무리 3D 효과가 있고 그래서 3D 영상을 보기 좋다고는 하지만 디즈니 플러스밖에 없잖아요. 한국에서 사용하지도 않는 맥스 같은 거, 물론 차차 넷플릭스도 오픈하겠지만 3D 컨텐츠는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작 비용도 엄청 비싸고. 그래서 굳이 지금 시점에서 소비자가 이걸 사냐? 아니다 라고 과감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혹시 적어놓은 글로도 썼는데 빠뜨린 내용이 있는지 잠깐 보고, 그쵸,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예. 아무튼 뭐 대형 밖에서는 활용도가 극대화돼요. 오히려 이 안보다. 예, 왜냐면 밖에서는 대형 모니터를 볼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근데 밖에 카페 앉아서 하면은 우와, 대형 모니터로 그 시간 굉장히 달콤하지만 눈탱이 밤탱이 되고, 예, 광대뼈 아프고 맞박도 아프다. 예, 그걸 감내하고, 예, 감내할 수 있는 관종이시라면 <laughs> 예, 다 물어봐요. 제가 이거 쓰고 있으면 스타벅스 가니까 다 물어보더라고요. 이거 어떠냐 저쩌냐, 예. 잘 즐겨라 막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예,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비전 프로에 관한 영상 여기서 끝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제 비즈니스 유튜버답게 비즈니스에 관한 얘기가 아무래도 더 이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제품 리뷰보다. 그래도 가끔 제품 리뷰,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발견하게 되면은 제품 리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마지막으로 이제 비전 프로를 착용하는 거가 끝이 나는데, 이제 초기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세팅에서 뭐 더 사용해도 되거든요. 사실 다음 주까지 써도 되는데 굳이 뭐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할 것도 없고, 이걸 착용하면서 뭐 영화를 보고 싶다는 생각도 안 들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불편합니다. 솔직히 저한테는 너무 불편해요. 다른 분들은 편하게 이거를 다 참고선 영화에 흠뻑 빠져가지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불편을 감수하고 영화를 보고 <laughs> 싶지는 않고, 그리고 제가 뭐 밖에 주로 저 혼자 있는 환경이라면 뭐 사무실 뭐 이 정도이기 때문에 뭐 도서관에 제가 학생이라면은 뭐 학교 도서관에서 영화를 이제 에어팟을 끼고 감상한다거나 그런 일을 할 것 같긴 한데, 저는 뭐 딱히 그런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냥 아이패드나 그런 걸로 영화를 보는 게 저는 더 편합니다. 예. 일단 이 기기 자체의 불편함 때문에 사실은 이 컨텐츠 이런 건 사실 기다리면 해결이 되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 기기 자체 불편함 때문에 저는 요거를 반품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초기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VPN 매니저 셧다운 여기 있네요. Reset, Transfer reset, 애플 비전 프로, Reset, Erase all contents and setting. 요렇게 이거를 하면은 바로 다 지워지겠죠? Find my, 잠깐만, Activation lock 이걸 풀어야 될 거예요 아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누르면 바로 끝이니까 <laughs> 여기까지만 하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이제 앞으로 뭐 다양한 컨텐츠로 제가 여러분이랑 공유하고 싶은 게 생기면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부탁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